이제 나는 누구인가? 오랜 시간 동안 우리는 직함으로 자신을 소개합니다. 저는 광고회사 부장입니다. 혹은 마케팅 팀장으로 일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어느 날 그 직함이 사라진다면 어떨까요? 아침에 눈을 떴을 때 더 이상 출근할 곳이 없고 이메일 확인 대신 느긋한 커피 한 잔이 일과의 시작이 된다며? 처음엔 꿈같이 여유롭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마음 한켠에 공허함이 스며들기 시작합니다. 나는 누구인가? 라는 질문이 문득, 그리고 점점 더 자주 마음속에 떠오르죠. 오늘은 오십칠 세 광고인의 이야기를 통해 은퇴 후의 삶, 그리고 잃어버린 정체성을 다시 찾는 여정을 들려드리려 합니다. 전문가 칼럼 은퇴 후 정체성을 찾는 법. 은퇴란 단순히 직장을 그만두는 것이 아닙니다. 우리가 익숙했던 일상, 루틴, 그리고 정체성의 한 부분을 내려놓는 과정이죠. 그렇다면 이 시기에 우리는 어떻게 새로운 정체성을 찾아야 할까요? 아래 세 가지 중요한 관점을 통해 살펴보겠습니다. 일. 역할의 재발견 마이너스 김 부장의 새로운 여정. 김 부장은 삼십 년 동안 광고업계에서 일하며 화려한 경력을 쌓았습니다. 그는 회의실의 스타였고 수많은 광고 캠페인을 성공으로 이끈 리더였습니다. 하지만 은퇴 후에는 그 모든 직함이 사라졌습니다. 처음엔 여유를 즐겼지만 점차 자신의 존재가 무의미하게 느껴졌습니다. 이때 김 부장은 자신에게 중요한 질문을 던졌습니다. 나는 이 직함 없이도 가치 있는 사람인가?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 그는 작은 광고 워크숍을 열었습니다. 젊은 광고인들에게 자신의 경험을 나누면서 그는 직함 없이도 여전히 의미 있는 존재임을 깨달았습니다. 김 부장의 사례는 우리에게 역할은 직장에서만 찾는 것이 아니며 누구에게나 나눌 수 있는 지혜와 경험이 있다는 걸 보여줍니다. 이. 배움의 지속 마이너스 박 과장의 도전. 박 과장은 은퇴 후 여행과 여유로운 일상을 꿈꿨습니다. 하지만 막상 시간이 남으니 허전함과 공허함이 찾아왔죠. 그러던 중 우연히 수강한 사진 강의에서 그는 새로운 열정을 발견했습니다. 처음에는 단순한 취미였지만 점점 더 깊이 빠져들며 지역 전시회에 참가하는 수준까지 성장했습니다. 박 과장은 은퇴는 끝이 아니라 새로운 배움의 시작이라고 말합니다. 은퇴 후에도 배움은 계속될 수 있으며 새로운 도전을 통해 우리는 또 다른 자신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. 삼. 관계의 재정립 마이너스 이 팀장의 변화. 이 팀장은 광고계에서 성공한 인물이었지만 가족과 보내는 시간은 부족했습니다.
은퇴 후 가족과의 시간을 기대했지만 막상 대화가 어색했습니다. 가족과의 관계가 단순히 함께 있는 시간만으로 회복되지 않는다는 걸 깨달았죠. 그는 작은 습관부터 바꿨습니다. 아침 산책을 함께하고 손주와 요리 수업을 하며 자연스럽게 가족과의 유대감을 쌓아갔습니다. 결국 그는 가족이라는 관계 안에서 새로운 정체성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. 전문가의 조언. 은퇴 후 정체성을 찾는 세 가지 키워드. 자신에게 질문하기. 나는 누구인가? 라는 질문은 단순하면서도 깊은 의미를 가집니다. 직함이 아닌 나만의 가치를 찾기 위한 출발점입니다. 새로운 경험에 도전하기. 은퇴 후에도 우리는 배움과 성장의 여정을 계속할 수 있습니다. 새로운 취미나 배움은 자신감을 회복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. 관계의 확장과 재정립. 가족, 친구, 지역사회와의 관계를 통해 우리는 새로운 의미와 가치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. 나눔과 소통은 정체성 형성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결론. 정체성은 직함이 아닌 나 자신. 김 부장, 박 과장, 이 팀장의 이야기를 통해 알 수 있는 건 은퇴 후의 삶은 끝이 아니라 또 다른 시작이라는 겁니다. 직업과 직함이 사라져도 우리는 여전히 누군가의 부모, 친구, 스승, 배우자 혹은 스스로의 멘토일 수 있습니다. 나는 누구인가? 라는 질문에 대한 답은 항상 우리 안에 있습니다. 그리고 그 답은 변할 수 있습니다. 중요한 것은 새로운 것을 시도하고 자신을 다시 발견하는 용기입니다. 은퇴 후의 삶은 공허함이 아닌 더 깊은 의미와 가치를 찾는 여정입니다. 당신은 누구인가요? 이제 그 답을 찾는 여정을 시작해 보세요.